네, 해안도로입니다. 해안도로. 해안도로 타고 있어요. 바다 보니까 제주도에 온 것 같아요.
좋네. 아, 나 역까지 와가지고 저 스노클링하고 그랬거든. 우리 <laughs>
<laughs> 오, 예. 해안도로 계속 해안도로만 타고 있습니다. 바다 보니까 좋네요. 여기가 좀 경치가 좀 좋다.
조금만 더 가면 애월.
협재 신국수로 고기국수 먹으러 왔는데 이런 게 있네요. 소망석? 저지오름에 왔습니다. 귤이 막 그냥 떨어져 있어. 여기서 아깝게 저지오름으로 한번 올라가 봐야죠. 저지오름 올라가는 계단입니다. 돌계단. 생각보다 가파른데? 땀나겠어요, 땀나겠어. 제주도 와서 많이 걷네. 어? 네. 우리 상효가 소화가 안 된다고 해서 오름 한번 올라오면 소화 되겠죠 뭐.
하체 빵빵해지겠는데?
<laughs> 종아리 터질라 한다. 이렇게 계단 올라오니까 오솔길처럼. 육지는 겨울이라 앙상한데 여긴 그래도 숲이 우거져 있어서 따뜻하긴 따뜻한가 봐요, 제주도가. 이제 이렇게 신기하네. 겨울인데, 그지? 에이, 놓쳤다. 요 장소에 있었는데 바로 요 장소에 비둘기 있었어요. 다시 오르막길. 오르막길 짰네. 여기 산책하기 좋은 것 같아요. 저지 오름.
오름 둘레를 걷고 있는데 이렇게 여기 경치 좋은데 여기는 묘예요. 이쪽은 다 묘고 바다 보이니까 좋네. 그냥 뭐 운동 온 건 아니니까 그냥 소화시킬 겸 해서 온 거라 그냥 둘레 걷고 있어요. 땀이 조금 맺히긴 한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이 정도 걷는 거는 청바지 입고도 거뜬하죠 뭐. 맨날 운동하는데 뭐. 어? <laughs> 예, 상요. 가시나무였네.